정말 보수적인 녀석이라니까. <laughs> 데이트로 영화 보러 안 가는 편이. <laughs> 그렇다고 미츠루기 아무리 기묘한 일이라도. 뭐라고? 그러니까 그건 타임머신이 극비 기술이라. <laughs> 새대가리라니? 새대가리! 확실히 <laughs> 이론적으로 불가능하다고. 그럼 영매는 가능하냐? 어? <laughs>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이 세계관에 상식이 통하던가? <laughs> 앵무새를 신문하고 돌고래를 신문하는 세상에서 상식이 어딨어요? 피로연이 두 번 열렸다는 것은 사진을 봐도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그건 시간여행의 영향이 아니라 진짜 두 번 열렸다. 그렇게 생각하면 맞지 않을까요? 그래, 시간여행이 아니라면 이것밖에 없어. 신기한 현상을 꾸민 사람, 그건 참석자는 요네쿠라 신. <laughs> 신. 아, 신이었지. 신이었습니다. 이 신기한 현상을 일으킨 건 신입니다. <laughs> 아, 이건 못 참지. 그 말대로입니다.
마요이 어떻게 안 될까? <laughs> 마요이 안 되냐? 아, 역시 무리였나. 이번엔 현실적인 얘기를 하지 않으면 이건 피 하나 까일 가치가 있었다. 참석자 전원! 피로연 참석자 전원이 입을 맞췄다고 한다면 피로연이 두 번 열렸으면서 그걸 숨겼다면? 그건 역시 이놈이 아무리 봐도 얘가 범인이란 말이지. 아, 얘밖에 없단 말이지. <laughs> 다른 인물 자체가 없단 말이지. 주몬지 씨? 대체 무슨 말씀입니까? 그렇다는 건 없었던 일로 하기 위함입니다. 네? 라이토 군이? 그럼 시체를 숨긴 건 뭐라고요? 시즈쿠 양의 기억이 맞았구나. 메시? 로드할까? <laughs> 피고인은 피해자에게 습격당해 기절하기 전에 피해자를 때리는 의문의 인물을 목격했습니다. 그 인물이 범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따진다면 전원이 거짓말을 해 법정을 속인 친족의 증언도 믿을 수 없어. 그들이 또 무언가를 숨기고 있을 가능성도 있잖아. 조사해와라, 애송이들. 후반전으로 넘어간다. 위험했다. 그딴 건 중요하지 않아. 얘는 그딴 걸로 잡아놓으면 안 돼. 저놈 생긴 게 범인상이야. 계속. 그래, 뭔가 꿍꿍이가 있다고 생각했지만 그건 모르겠지만 금전적인 문제부터 생각하는 서민 입장에서는 효과적인 공작이었겠네. 그리고 코코네는 등장조차 못하고 이제 클래식한 재판이 돼버렸네. 어떤 이능력도 등장하지 않는. 음? 조사다 조사. 그러네. 법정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시즈쿠 양의 시간여행 체험은 친족이 총출동한 은폐 공작이었어. 즉, 시즈쿠 양의 기억은 사실에 근거한 거야. 그건 아직 뭐라 말할 수 없어. 다만 그 정체가 시즈쿠 양의 의심을 풀어주는 열쇠가 될 거야. 그리고 비행선에 있었던 사람은 한정돼 있고 은폐 공작의 주모자도 알고 있을 거야. 그러면 뭔가 알고 있을 테니까.
<laughs> 얘도 아니야. <laughs> 이번 사건의 관계자 모두 라이토 씨의 가족이니까 우선 야하리 너부터 이야기를 들어주려고. 그다지 신용하지 않으시면. <laughs> 거짓말. 아니, 이 사건의 의뢰인은 너잖아. 일단 조사하기 전에 사건의 흐름을 정리해보자. 야하리, 사건 당사자니까 너도 도와줘. 먼저 사건 당일 오후 7시 첫 번째 피로연이 열렸다. 네가 숨어 들어간 건 이때야? 네 일은 어찌됐든 상관없어. 그리고 사건이 일어난 건 피로연 후인 오후 10시쯤. 피로연 회장에서 요네쿠라 씨가 시즈쿠 양을 습격한 거지. 그리고 전망데크로 끌고 와서 죽일 생각이었다. 역시 신경 쓰이는 건 시즈쿠 양이 죽을 뻔했을 때 요네쿠라 씨를 때린 수수께끼의 인물이냐? 야하리, 사건 당시 수상한 사람 못 봤어? 그래도 선실을 탈출해서 피로연 회장에 숨어 들어가서 회장의 등록이랑 경납고의 등록을 바꿔놨잖아. 한 명도 못 본 거야? 그렇군. 모두 불러서 은폐 공작 지시를 내리고 있었나 보네. 야하리가 선실을 탈출한 건 사건 이후겠군. 그리고 준비가 급속도로 진행되어 두 번째 피로연이 열렸다. 아무래도 사건 발생 당시의 상황이 잘 이해가 안 가네. 수수께끼 인물의 정체를 생각하며 조사해야겠어. 제3자가 또 나타날라나? 근데 증인으로 나올 애가 너무 부족한데? 그 범인상인 애 말고 또 라이토쿤이 나올라나? 사건 발생 시각 넌 선실에 갇혀 있었지. 그럼 선실 안에서 무슨 일 없었어?
익룡. 아, 그 이상한 스케치 말이군. 야가리, 시간여행 같은 건 없었다고. 익룡 같은 게 알고 있을 리 없어. <laughs> 분명 뭘 잘못 본 게 뻔하지. <laughs> 사건 발생 당시의 현장 상황은 전혀 모르는 거구나. 사인회? 누구의? 어차피 서점에 간절히 부탁해서 간신히 하는 거겠지? <laughs> 적중했나 보네. <laughs> 10권이라니 엄청나게 통이 크네. 아니, <laughs> 필요 없어 임마. 오이, 잠깐 기다려. 에, 미누키한테 혼나겠네. 맞다, 사건 조사를 해야지. 우선 시즈쿠양한테 가볼까? 코코네, 오늘도 미누키를 도와주러 가야지. <laughs> 슬슬 시간이 된 것 같은데? 미누키의 새로운 마술을 도와줘. 미누키의 쇼도 우리한테 소중한 수입원. 사건은 우리들한테 맡기고 열심히 해줘. 자, 그럼 잘 다녀와. 에이, 어디 근본도 없는 게 끼어들어드느냐. 그리고 우리 근본 조합이 간다. <laughs> 근본의 브금이 들린다. 왜 그래 마요이 우울한 얼굴을 하고선. 그렇구나. 아쉽게 됐네. 난 안심했지만 말이야. 자, 어떻게 할까? 시간여행이 거짓말인 걸 알고 난 뒤로 상당히 의욕이 떨어져 보이네. 그러면 어딜 먼저 가야 되나? 구치소. <laughs> 안녕 시즈쿠양.
<laughs> 또 왜? 우선 사건이 발생했을 때 네가 봤다는 수수께끼의 인물을 특정하는 게 먼저야. 그걸 알아내면 너의 무죄를 증명할 수 있을지도 몰라. 근데 라이토 씨가 지금 집에 있을까? 이야기 좀 들어보러 가려고 하는데. 왜 팬티가? <laughs> 일단 시간여행 필요연의 주모자니까 말이야. 뭔가 알고 있을까 싶어서. 아, 알았어, 알았으니까 일단 진정하자. <laughs> 그런 말 안 할게, 안 한다고. <laughs> 진정해. 우선 다시 사건에 대해 이야기를 들려줬으면 하는데 너무 자극하지 않도록 하자. 라이토 쿤에 대해. 라이토 씨에 대해 알려줄래? <laughs> 아, 알았어. 지금은 라이토 씨의 얘기를 꺼내지 않는 편이 낫겠군. 그럼 다른 이야기를 해주지 않겠어? 이거 참 어렵군. 그럼 주몬지 씨에 대해 말해줄래? 단 1년 만에? 무슨 연출이라도 있었던 걸까? 라이토 씨의 지시라고는 해도 친족이나 직원들을 조종해 시간여행 위장 공작을 주도했지. 상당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게 틀림없어. 하지만 아무리 우수하다고 해도 어떻게 입사 1년 만에 그런 권력을 가질 수 있었을까? 낙하산인가? 정말 그러려나? 시간여행은 친족들의 위장 공작이었어. 주몬지 씨는 라이토 씨의 명령에 따랐다고 했는데 그러고 보니 타임머신을 연구한 이유가 돌아가고 싶은 과거가 있어서였지. 하지만 너무 황당무계한. 진짜 시간여행자? 설마 정말 시간여행자가 있다는 거야?
진짜 시간여행자라 믿기 어려운데. 시쿠양 고마워. 그래. 그건 보증 못할 수도 있어. <laughs> 또 변신. 최대한 괴롭히지 않게 노력해볼게. 탱. 아, 네가 그렇게 울고 있으면 라이토 씨가 걱정할 거야. 뚝. <laughs> 어떻게든 안정을 찾았네. 라이토 씨는 오후에 회의가 있다고 했으니 저녁 무렵까지는 다른 장소를 조사해보자. 일단 선착장으로 가서 작전을 짜볼까? 선착장. 그럼 이제 어떡할까? 장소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맞다. 전망은 데크랑 격납고를 아직 안 가봤네? 아, 가봐야지. 그리고 시체가 숨겨진 등롱이 놓여있던 격납고. 유력한 단서가 남아있을 가능성이 꽤 있어. 듣고 보니 그렇네. 다시 한번 확인해볼까? 분명 여기에 비행선의 도면이 그려져 있었어. 좋았어. 그럼 바로 가볼까?